이래.
네. 안에 속까지 까야 돼요?
응?
안에 속까지요?
아니.
겉에 것만 까지면 되잖아, 아래쪽에.
응.
칼 갖다가 후벼내죠, 뭐.
이래가지고 뒤적뒤적해.
네. 네.
밑에 불을 떼면서 뒤적뒤적 끄면 타.
네.
와우.
자, 팔팔 끓는 물에 자, 사과 있고요, 파 있고 양파 있습니다. 이거를 듬성듬성 그냥 오, 이렇게 다 안 들어가니까 한번 잘라서 넣고 다시 끓여줍니다. 자, 여기다가 마늘 된장을 넣어, 넣어, 넣어. 오, 끓였다. 오, 끓였다. 오, 끓였다. 아, 저기 왜 들어가냐? 어이구야, 막 무너지.
와, 진짜 맛있겠다.
이거 아, 들어갑니다. 아, 입수. 야, 지기네. 지긴다, 야. 우와. 야, 바로 익었어. 와. 식빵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와.
대박.
와, 대박. 우와, 대박. 오, 이거 봐, 이거.
한번 들어봐요.
이쪽, 이쪽, 이쪽 비주얼 봐봐. 와.
우와.
자, 자, 지금 좀, 아우, 무거워. 야, 이거 엄청 무거워. 잠깐만. 돼지가. 자, 봐봐. 한번 비주얼, 비주얼.
우와.
우와, 닭고기 같아.
진짜요.
오, 한잔 하시게. 기름 잘 갈걸? 와, 돌, 그 파이어 나오고 돌 파이어. 우와, 안 보여, 안 보여.
우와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더 삶아야 돼. 많이 삶아야 돼. 많이 삶아야 돼. 불 많이. 화력, 화력. 엄청 세게. 화력 엄청. 8888. 우와.
우와.
우와. 빨리 줘, 빨리 줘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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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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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뜨거, 뜨거. 와, 끝내준다.
이 돌을 달궈서 돌 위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겁니다. 오늘은. 자, 오늘 지금 화력은 엄청 장전을 하고 있어요. 이게 엄청 뜨거워서, 오, 지금 불 활활, 와, 네, 불 활활 해서 지금 돌을 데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30분, 1시간은 데펴야 될 것 같아요, 돌을. 소리 봐봐, 소리 봐봐. 완전히 효과음 들어간 것 같은데? 와, 괜찮았어요. 아, 와.
와.
웃기라고 하는 거지.
엄청 맛있어.
네, 맛있을 것 같은데요?
아, 저거 버리면 어떡해요?
그거 구우면 진짜로 맛있어.
네. 아, 이거를 햇빛이 들어가지고 햇빛 안 생겨나야 되는데.
저거 불 빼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국물 떨어지는 거 아니야?
뭐?
저러다 고추 찔린다 저기다.
아, 됐어. 아,
기다리고
커피 있어. 그거 닦았어? 아, 접시 빨리 닦아야지. 그거 달건데.
아, 뜨거워요.
아, 이거 안 익었다, 아직. 아, 이제 불 올라온다. 아, 뜨거워.
저 주세요.
먹어봐.
이렇게 구우면 진짜 많이 먹겠다.
응.
어?
새우새우 한다, 야, 새우새우.
야, 진짜 대박이야, 이거. 배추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새우 하나 올려주고요.
형 밥 먹으라 그래. 신발 가져와야 되는데?
그다음에 소고기
저쪽으로 와, 저쪽으로. 아무거나 씻고 와.
두 덩어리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야채, 이게 소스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요렇게 구워 먹는 치즈 올려주고, 묵은 김치 하나 이렇게 올려주고.
오, 네네네.
진짜 이거 잘했네.
자,
그러니까 이거 너무 잘했어.
다크서클.
이게 집이
들어가진 않죠.
수민이 여기 앉아라.
밥 다 먹었으니까.
맛있어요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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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야지.
끝을 맞춰서. 아, 진짜 김장을 처음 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. 김장 김치 먹을 때는 좋았는데 제가 그래서 김치를 많이 안 먹습니다. 어머니 힘들까봐. 네. 지랄하면은 엄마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. <laughs> 자, 이렇게 지금 이제 하는데 엄마가 너무 좋아하시네요. 아들한테 지랄해내 해놓고. 자, 오늘 김장을 이만큼 한 거, 이만큼 지금 다 해놨습니다. 엄청 많습니다. 이만 누가 보면 식당 하는 줄 알아요, 지금. 네.
야, 카메라 기자가 NG를 내면 안 되지.
자, 이렇게 속까지 다 묻혀줘야 됩니다. 속까지 다.